내년부터 모든 밭작물에 밭농업 직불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직불금 시행에 따른 구체적 방침이 시달되지 않아서 혼선이 예상되는 가운데 직불금도 생색에 그치고 있어 농가 반응은 시큰둥합니다. 조동진 기자입니다.
올해까지 스물여섯 개 품목에 지원되던 밭농업 직불금이 내년부터는 지목에 관계없이 모든 품목으로 확대됩니다. 조건분리 직불금 대상에서 제외됐던 과수원이나 시설 재배작물, 약초작물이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 재배지에는 헥타르당 사십만 원, 내년에 처음 진입하는 작목에는 헥타르당 이십오만 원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지급 대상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삼 년 연속 밭농업에 이용된 곳입니다. 최근 삼 년간 하나라도 농사를 짓지 않거나 밭작물이 아닌 다른 농사를 지었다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농가에서는 이 같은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실정으로 지난 이천일 년 논농업 직불제가 시행될 때도 이 같은 규정으로 상당수 농가에서 직불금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들은 적은 있지만은 사실적으로 농업 정책이 어떻게 될지 이제 그거는 어떻게 갈지는 모르죠. 이제 발표를 안 하니, 안 하니까 그걸 좀 속 시원하게 일찍이 농민들한테 해소될 수 있게 해야죠.
농산당국 역시 밭직불금 시행에 따른 구체적 시행 방침이나 적용 규정을 알지 못하고 있어 적극적인 홍보와 안내가 필요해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어, 하달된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 구체적인 사항이 하달이 되면 저희들이 농가에 직접 홍보를 해서 어, 신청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는 농촌 현실상 일 헥타르, 즉 삼천 평 이상 밭작물을 재배하는 농가가 많지 않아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어 직불 금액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지원 금액을 너무 농가에 참말로 생색내기 위주로 이제 예, 인내만 내지 말고 좀 확대해가지고 대폭적으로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밭 직불금은 지목 제한이 해제되면서 논농사에서 소득이 높은 밭농사로 바꾸려는 농가가 많을 것으로 보여 쌀 식량 주권이 약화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